하나님의 십자가 사랑, 여러분들도 십자가의 사랑 그 능력으로 승리하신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공교롭게도 오늘 어, 설교 말씀 뒤에는 십자가로 어, 이렇게 결론을 내는 말씀인데 어, 은혜로운 찬양 정말 아주 퍼펙트합니다. <laughs> 감사를 드립니다. 어, 이제 우리가 주현절 첫 번째 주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아, 주현절은 이제 예수님께서 성탄하셨잖아요. 이 땅에 오셔서 어, 서른 살까지는 그 육신의 아버지와 육신의 가족들과 함께 어, 살, 어, 삽니다. 그리고 서른 살이 어, 되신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죠. 어, 서른 살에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세상에 드러내시는, 나타냈다. 아, 그래서 주현절 어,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지난 일월 육일, 아, 일월 육일, 오늘이 일월 육일인가요? 그렇군요. 예. 어, 보통 한 일월 육일이 이제 주현절 됐는데, 음, 오늘 또 주일을 맞이해서, 주현절을 맞이해서 첫 번째 주일이다. 그래서 어, 이제 계속 주현절을 어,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과연 누구일까? 예수님 나타나셨는데 예수님은 누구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을까? 요즘은 보면 여러분 전화기 보면 카톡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카톡뿐만 아니라 뭐 페이스북이라든지 여러 가지 보면 자기 프로필 같은 게 있어요. 거기에 이렇게 한 줄씩, 특히 카톡은 가끔가다 뭐 전 자주 보진 않는데 음, 프로필을 이렇게 자주 바꾸는 분들이 있잖아요. 저는 거의 안 바꿉니다. 안 바꾸고 뭐 거의 뭐 몇 년씩 그냥 <laughs> 똑같은 프로필로 있는데 사진도 그렇고, 어, 프로필 보면 어, 나름대로 굉장히 아름답게 표현하기도 하고요. 어떤 또 의미 있는 그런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믿는 사람들은 신앙적인 표현을 많이 하더라고요. 어, 저도 신앙적인 그런 표현을 하고 있는데, 에, 마틴 루터의 말에 대해서 그거를 원어로 좀 적어놨는데, 어, 뭐 어떤 분은 뭐 언제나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살겠다 그런 의미로 Coram Deo라는 단어를 쓰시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은 언뜻 기억나는 게 뭐 좀 단순하게 살려는 시, 뭐, 어, simple sight, simple life, 그러니까 단순하게 보고 어, 그 단순하게 살자 뭐 이런 그런 것도 또 어, 쓴 분들도 있고, 어, 뭐 다 저마다의 뭐 어떤 분은 뭐 착하게 살자, 어, 뭐 선하게 살자, 뭐, 뭐 사랑으로 뭐 또 하여튼 기, 여러분들 또 기억나는 게 있죠. 여러분들은 뭔지 모르겠네요, 그죠? 각자 다 있을 겁니다. 어, 또 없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자기 어떤 생각이나 또 어떤 자기 자신을 지금 이 시즌에 표현할 수 있는 걸 이렇게 표현하는 것 같아요. 자신이 좋아하는 말이든지 뭐 자신의 인생의 어떤 좌우명이라든지 인생을 규정, 어, 규정 짓는 어떤 거라든지 어, 그런 한 구절 정도를 가지고 있, 어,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주현절을 맞이해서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을 뭐라고 말씀하시나?
또 예수님을 우리가 규정한다고 하면, 아, 이게 규정한다라고 하기 뭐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한마디로 표현한다고 하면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 이 공관복음에 보면요, 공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예수님 자신에 대해서 뭐라고 표현하신 말이 나옵니까? 인자, 그죠? 인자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자신을 드러내기도 하지요. 그런가 하면 우리는 예수님 하면은 떠오르는 단어가 뭐가 있습니까? 오늘 우리 찬양 불렀는데, 그죠? 어, 십자가, 어, 은혜, 사랑, 뭐 그런 단어들이 에, 떠오릅니다. 성경에서는 또 빼놓고 빼놓을 수 없는 단어 중에 하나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그죠? 우리가 오늘 히브리서 십 장 일 절로 십 절까지 말씀을 봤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 속에서는 예수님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나? 예수님 자신이 본인에 대해서 표현한 단어들이 있습니다. 문장이라고 그럴까요? 어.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을 설명하면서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오늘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또 오늘 구 절에 가서 보면 다시 또 말씀하기를 내가 하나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구절을 보면요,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아, 예수님께, 예수님께서 예수님 자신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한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제 예수님께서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드러내셨는데, 이 땅에 오신 목적이나 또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자신을 드러내신 그 목적은 무엇인가? 그냥 자신을 드러내려고 했던 건 자신의 모습을 그냥 드러내신 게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자신을 나타내신 목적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 점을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주현절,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드러내신 것은 자신의 그냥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시기 위해서 드러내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이 땅에 오셨다면 자, 우리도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잖아요. 그럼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우리들도 당연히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왜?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자들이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과 이 땅에 오셔서 내가 어, 주라는 거, 메시아라는 거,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나타내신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려고 나타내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어, 공생애 기간 동안에 제자들을 양육하시고 제자들에게 가르치셨, 가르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가르침을 받은 우리, 우리도 당연히 우리가 행할 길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거죠. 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해야 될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어떤 자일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행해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겁니다. 오늘 육 절하고 칠 절에 중요한 표현이 나옵니다. 우리가 어떻게 보면 좀 갸우뚱할 수도 있는데요. 육 절과 팔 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번제와 속죄제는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또 뒤에 팔 절에서 주께서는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는 원하지 아니하고 기뻐하지도 아니하신다. 아, 이, 이 말만 보면은 이해가 안 가는 겁니다. 어, 번제와 속죄제, 예물, 지금으로 말하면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고 하나님께 헌금 드리는 건데 어, 기뻐하지 않는다고? <laughs> 그 단순하게 문장만 잘라보면 어, 오해의 여지가 있는 거고요. 아무튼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일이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기뻐하지 아니하는 일. 왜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실까? 그리고 오늘 말씀에 왜 하나님은 번제와 속죄제를 기뻐하지 않는 일이라고 표현하셨을까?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왜 성경은 그렇게 표현했을까? 하나님께 예배하는 방법으로 제사를 드리는 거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해야 되는데 그 제사를 이제 기뻐하지 아니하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이 부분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보면요, 구약시대는 번제와 속죄제가 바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런 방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것은 일시적인 방법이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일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림자일 뿐이라는 거예요. 그림자일 뿐. 그러니까 그게 본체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으로 그 본체가 아니기 때문에 그 자체로 그것으로 하나님을 기뻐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여러분 오해하지 말고 예배를 드리는 것으로 기뻐하지 않, 어, 않는다라는 게 아니에요. 뒤에 가면 또 이해가 갈 텐데, 그러니까 뭐 결론적으로 말하면 형식적인 것은 기뻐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구약시대 때 제물을 잡아서 드리고 어, 속죄를 하고 번제를 하고 이게 잡잖아요, 그죠? 일 년에 한 번씩 그래서 어, 어, 그 또 제사를 지내서 내 죄를 속죄받았다고 그러고 또 죄 짓고 또 하고 그런 반복되는 것. 그건 어찌, 어찌 보면 제한적이고 형식적이라는 거죠. 그저 어, 그림자일 뿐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참 형상이 드러나셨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정말 메시아가, 구원주가 단번에 구원하실 구원주가 오셨다라는 거예요. 나타나셨다라는 거예요. 참 형상이 나타났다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제까지 있었던 그림자는 사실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이게 비교가 될 거예요. 우리 어렸을 때 보면 그림자 하잖아요. 이렇게 뒤에서 빛을 이렇게 비춰서 촛불을 비춰서 성탄절 같은 데도 그런 거 많이 했었는데 요즘은 좀 시시해서 안 하죠. 이렇게 천막 딱 쳐놓고 그림자 이렇게 그림자로 이렇게 연극도 하고 아주 시, 실물처럼 이렇게 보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실제 주인공이 나타나게 되면 그림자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죠? 이제 본 형상이 나타났으니까 그림자는 소용이 없다라는 거죠. 더 기쁨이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참 형상이 나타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참 형상으로 인하여서 기뻐하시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번제와 속죄제, 이 형식적인 것은 기뻐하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실까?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이에 대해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에서 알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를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이미 구약에서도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 사무엘에게 이런 말씀하죠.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형식적인 어떤 제사보다는 그의 목소리에 청종하는 것을 더 좋아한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은 그 목소리가 뭐냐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형식적인 제사보다, 그저 거저 그냥 모양으로만 앉아있는 그런 예사, 어, 그런 예배보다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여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을 기뻐하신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도 나타났듯이, 오늘 본문에도 말씀하듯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시는 분이었어요. 이 땅에 오신 목적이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오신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삶은요, 예수님의 자신의 삶은 모두가 예수님 자신을 위한 삶이 아니고 예수님 자신의 생각을 채우려고 살아갔던 그런 삶의 모습이 아니고 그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하나님의 뜻을 완성하시는 데에 사용되어지신 그런 삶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걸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를 기뻐하시게 하는 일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삶은 온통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봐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삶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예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신 목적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우리의 삶도 한번 돌아봐야죠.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과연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봐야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삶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행동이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일까? 자세히 들여다보면 뭐 저나 여러분이나 안타깝게도 사실 어찌 보면 저 하나님께 죄송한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보다 내가, 우리들이 기뻐하는 것에 더 초점을 맞춰서 어, 살고 있는 것 부인할 수 없죠, 사실은. 그렇죠? 내가 기뻐해야, 내가 좋아야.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사실 잊어버리고 살고 있는 겁니다. 내게서 하나님의 뜻 중에 어떤 것이 이루어졌나? 그것은 별로 계산해보지 않습니다. 지난 한 주간의 삶 동안에도 한번 우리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내 삶 속에서 내가 무엇을 하든지 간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가라고 생각을 해보면서 살았는지, 아니면 아, 이, 이 일들을 이루어야 내 뜻이, 내 생각, 내, 내가 만족감을 갖는가, 그거에 초점을 맞췄는지.
우리는 사실 내 자신의 기쁨을 추구하고 내 삶의 완성도만을 위하여서 살아갈 때가 더 많이 있죠. 하나님의 뜻을 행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는 어쩌면 별로 관심을 안 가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분명히 오늘 말씀하십니다. 우리들에게도 그렇게 가르치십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라고. 예수님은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행하신 그 일 때문에 하나님의 기쁨이 되셨다라는 거죠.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크리스천이라고 하잖아요. 크리스천이라는 그 바, 어, 이름 안에 그리스도라는 이, 어, 이름이 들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우리의 삶도 당연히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되어야 되는 거지요. 우리의 모습도 예수님의 모습처럼 나 자신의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고 기억하시면서 이천이십삼 년도 또 주현절을 맞이하고 주현절을 보내면서 주현의 의미를 우리가 깨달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신풍교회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하나님의 뜻을, 예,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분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렇게 행해, 행했습니다. 뭐 하나님의 뜻은 많죠. 근데 예수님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절정이 뭘까요? 여러분, 최고의 절정. <clears throat> 제가 어, 설교 서, 어, 서두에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설교의 마무리는 십자가라고. 그렇죠, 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행한 최고의 절정은 바로 십자가잖아요. 십자가 희생. 우리 일월달 주제가 헌신의 삶입니다. 십자가도 기억하며 그 십자가의 삶을 우리가 실천하는 거죠. 오늘 오 절에 보면 한 몸을 예비하셨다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 몸. 당연히 이것은 우리가 의심할 여지가 없이 예수님께서 육체를 입으신 그 예수님의 한 몸을 의미하는 거죠. 그리고 이것은요, 그, 그 깊이에는 어, 당연히 예수님께서 지실 십자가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몸, 육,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구약시대에는 제사장들이 제사를 지냈잖아요. 이제 하나님 말씀하는 겁니다. 구약시대의 제사장들이 드렸던 그런, 그런 좀 형식적이고 좀 뭔가 좀 부족한, 그래서 계속해서 드렸어야 되는 그 부족한 제사 말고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을 희생으로 드리신 그 몸을, 그 몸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다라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의 뜻은 이제 이 죄인들의 죄를 구속하시기 위하여서 온전하게 희, 에, 제, 에, 드릴 희생 제물로 예수님을 예비하셨다라는 거죠. 바로 그것이 십자가라는 거예요. 십자가가 아니었으면, 예수님이 아니었으면 우리의 죄는 구속될 수도 없었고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었죠. 하나님께서는 이 창조의 질서를 완전하게 하시는 방법이 무엇일까? 그것은 성자 예수께서 직접 희생제물이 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방법을 선택하셨습니다. 왜? 십자가를 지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었기 때문에 다른 완전한 완전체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사시면서 마지막에는 절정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그 희생의 삶을 보여주셨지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삶은 어찌 보면 십자가를 향한 삶이었다라는 거예요. 이 땅에 오셔서 성탄하셔서 주연하시고 그 삶을 살았던 그 모든 삶이 그 십자가를 향한 삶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뭐 어쩌다 보니까 상황이 어떻게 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십자가를 지게 된 게 아니라는 거지요. 십자가를 향하여서 이 땅에 오셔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시기 위하여서 한 발 한 발 그 십자가를 향하여서 한 발 한 발 걸어가셨다라는 거예요. 왜? 그 십자가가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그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며 십자가의 삶을 살자고 하는데, 사실 우리가 그것을, 그 십자가의 온전한 그런 삶을 우리가 직접적으로 그것을 적용할 수 있을까요? 사실 쉽지 않죠. 우리가 이 십자가를 적용한다라는 것은요, 우리가 그 십자가를 지는, 어, 지고 뭐 그렇게 그런 삶이 아니고 그 하나님의 구원을, 십자가 구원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게 우리의 삶의 적용이에요, 사실은.
우리가 어떻게 감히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만큼은 우리가 그런 희생을 하고 강요를 할 수 있을까요? 물론 그렇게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그 정신을 살려서 살아가려고는 하지만 온전하게 그것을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없습니다. 우리 인간의 한계로. 우리가 십자가를 적용한다라는 것은요, 그 십자가의 구원의 그 십자가의 사건을 믿음으로 받아들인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고 예수님의 은혜를 받았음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다른 것 없죠, 사실은. 우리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라는 것. 오늘 찬양에서도 찬양했듯이 정말 십자가의 영광의 빛이 우리를 향하여서 비춰졌습니다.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에게 능력이 돼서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셨습니다. 완전한 그 사랑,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십자가의 그 사랑, 그 능력 아니면 우리가 이렇게 서지 못하는 거죠. 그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정말 온전히 설 수도 없습니다. 정말 놀라운 그 사랑, 그 사랑이 아니었으면 우리는 어디에서도 이 땅에서 발을 붙일 수가 없었던 거죠. 그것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 사랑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게 십자가의 정신을 적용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최고의 절정으로 그 십자가의 삶을 사셨습니다. 이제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 예수님을 다시 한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의 구원을 온전히 믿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십자가의 그 사랑을, 그 능력을, 십자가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이 땅에 서 있음을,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서 있음을 하나님의 놀라운 그 완전한 사랑, 아, 완전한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사랑 그 능력이 내, 내게 능력이 됐어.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기 서 있음을 믿는 온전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의 대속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아름다운 찬양, 은혜로운 찬양 불렀습니다. 아름다운 은혜로운 찬양을 듣고 우리도 은혜를 받았습니다. 십자가의 그 사랑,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땅에 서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십자가의 그 사랑의 정신을 우리가 온전히 믿고 그런 십자가의 헌신의 삶을 살고 있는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인지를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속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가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는 과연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그 십자가의 사랑을, 구속을 믿고 온전하게 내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들입니까? 오늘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우리 주님은 이 땅에서 내가 구원주임을 나타내시면서 공생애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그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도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의 정신을 우리도 이어받은 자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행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제 우리도 이천이십삼 년도 성경의 말씀대로 사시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로 살아가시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신의 이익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관심을 가지시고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자가의 완전한 그 사랑으로 서 있음을 고백하며 놀라운 사랑이 여러분들에게 삶에 이천이십삼 년도의 삶에도 항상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시고 그 십자가의 삶도 마다하지 아니하시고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셨습니다. 완전한 그 사랑을 경험한 저희들, 하나님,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난 삶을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였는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았는지를 돌아보며 이제 이천이십삼 년 한 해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내 이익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을 갖고 살아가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십자가의 그 능력 아니면 내가 서지 못했음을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우리가 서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놀라운 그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며 이제 그 십자가의 정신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